안녕하세요. 도키와 미국 주식 채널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드리고 싶은 종목은 저희 구독자님께서 요청해주신 이 핀터레스트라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핀터레스트는 6개월 사이에 265% 그리고 1개월 사이에는 50% 상승한 종목으로 정말 폭발적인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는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핀터레스트의 비즈니스 모델, Income Statement, Balance Sheet, Valuation, 그리고 리스크에 대해서 다룰 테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판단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제가 리뷰했으면 하는 종목이 있다면 언제든지 코멘트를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최대한 빨리 자료 수집을 하여서 영상으로 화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찾을 수 있는 정보가 한정적일 경우에는 재무 분석 영상으로라도 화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핀터레스트는 사용자에 의해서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가 웨딩에 관련된 제품 및 아이디어를 얻고 싶을 때는 이렇게 웨딩을 찾고요. 마음에 드는 것이 있으면 핀으로 찍어서 자신의 폴더에 저장을 해두는 것이죠. 웨딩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홈 리모델링이 될 수도 있고요. 자신이 원하는 키워드에 맞춰서 옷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옷이 있다면 바로 이렇게 장바구니에 넣어서 구매를 할 수도 있죠. 이렇게 원하는 아이템들을 찾은 뒤에 자신의 보드에 분류화시켜서 정리를 할 수도 있고요. 이러한 것들은 자신의 친구들과도 공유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친구들, 인플루언서, 그리고 브랜드를 팔로우함으로써 신제품을 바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광고주들은 이러한 핀터레스트에 좀 더 적극적으로 광고 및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Promoted Pins라는 권리를 살 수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자신의 제품이 이와 같이 검색 상단의 디스플레이가 되어서 더 많은 shopper로부터 검색 노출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로이스나 웨이페어 같은 기업들 또한 예외는 아닙니다. 여기 이렇게 SEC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대부분의 매출액은 미국에서 나옵니다. 총 매출액이 3분기 기준으로 442 million 달러인데요. 미국에서 367 million 달러가 나왔으니까 이것을 계산기로 알아보자면 말이죠. 이렇게 하면은 83%의 비중이 미국에서 나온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international에서는 약 17%의 매출액밖에 안 나온다는 뜻이겠네요. 그래서 대부분의 포트폴리오가 미국에 치중이 되어 있고요. International에는 조금밖에 없다라는 부분이 될 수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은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져 있는 부분이 포트폴리오의 약점이 될 수도 있고요. International 쪽에서 이렇게 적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은 나름대로의 기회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렇게 핀터레스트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까 이번에는 구체적으로 핀터레스트가 얼마나 돈을 버는지 income statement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evenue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Revenue 같은 경우는 442.62 million 달러를 이번 3분기 때 실적을 냈습니다. 지난 2분기 때는 272.49 million 달러에 비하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 다음에는 cost of the revenue입니다. Cost of the revenue 같은 경우는 이 revenue를 만들기 위해 들어가는 비용을 뜻하는데요. 결국 이 revenue에서 cost of the revenue를 빼면은 나오는 것이 이 gross profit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442.62 빼기 여기 나오는 112.84를 하면 말이죠. 다음과 같이 329 million 달러가 나옵니다. 이것을 gross profit이라고 보면 되고요. Gross profit의 상승률 또한 매출액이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을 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것을 통해 핀터레스트 자체의 비즈니스 모델은 굉장히 수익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는 이렇게 gross profit, 비즈니스 모델의 자체에 대해서만 알아봤으니까 기업 자체가 돈을 벌고 있는지 아니면 돈을 잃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부분을 보시면 말이죠. 핀터레스트의 재무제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와 차근차근 한번 계산을 해보면서 따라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evenue 같은 경우는 아까 보여드린 바와 같이 442.616 million 달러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442.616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cost of the revenue, 그거에 대한 들어가는 비용을 빼야겠죠. 뺐습니다. 여기서 이제 R&D라는 부분이겠습니다. 기업이 더 나은 결과를 낳기 위해서 연구를 하는 비용이니까 이것 또한 빼야겠죠. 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세일즈와 마케팅에 들어가는 비용을 빼겠습니다. 그리고 General and Administrative라는 부분으로서 기업을 운영하는 데 필요로 하는 돈과 직원들에게 월급도 주고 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겠습니다. 뺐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여기 밑에 보신 바와 같이 마이너스 97 million 달러의 손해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왜냐면은 net income 같은 경우는 그것뿐만 아니라 이자나 tax나 전부 다 빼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interest income이 있네요. Interest income 같은 경우는 금리로 인한 수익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플러스로 더하겠습니다. 그리고 interest expense and other income expense입니다. 이것은 나간 비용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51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마이너스 94 million 달러라는 손해가 나옵니다. 여기서 tax가 있죠. 이 tax 또한 마이너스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94220이라는 적자가 나옵니다. 이게 바로 net loss, 즉 net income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기업이 흑자가 났냐, 적자가 났냐를 볼 수 있는 것이죠.
아까 보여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profit margin 같은 경우는 적자가 나왔죠. 이것을 퍼센테이지화로 하면은 이렇게 마이너스 21.30%가 나옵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부분은 이렇게 profit margin이 마이너스인 부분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매출액의 성장률입니다. 참고로 2020년 2분기 때는 매출액의 성장률이 4.3%라는 아주 저조한 성장률을 보여주었는데요. 다행스럽게도 2020년 3분기 때는 매출액 성장률이 58.24%로 굉장히 강한 매출액의 성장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만약에 이런 기조로 매출액 성장률이 높게 갈 수만 있다면은 여기 아래와 같은 이 profit margin의 마이너스 부분은 충분히 상쇄되어 플러스로 전환을 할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income statement를 봤을 때는 비록 핀터레스트의 매출액과 매출액 성장률은 굉장히 높으나 결국은 핀터레스트는 적자를 보는 기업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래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렇게 적자폭이 점점 줄어드는 것을 발견을 했고요. 만약에 이렇게 매출액의 성장률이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꾸준히 그 기조를 유지할 수만 있다면은 이 마이너스 부분은 충분히 흑자로 돌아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설 때까지 충분히 체력이 뒷받침되어 있어야 되는데요. 이 부분을 balance sheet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balance shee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balance sheet라는 부분은 말이죠. 기업이 갖고 있는 현금과 그리고 부채를 비교를 해서 미래에 있어서 기업이 안정적으로 사업을 영위해 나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이 asset distribution을 보시면 말이죠. 여기 cash and cash equivalent를 봤을 때 약 661.94 million 달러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urrent investment를 보시면은 996.39 million 달러로 이 두 개를 합치면은 약 1.6조의 사용 가능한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 receivable 같은 경우는 말이죠. 339.27 million 달러, 즉 12개월 이내에 거래처로부터 받을 수 있는 돈이 되겠고요. Property, Plant and Equipment net 같은 거는 말 그대로 공장이나 장비를 자산화했을 때 241.10 million 달러가 나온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은 liability distribution을 통해서 기업이 부채가 얼마나 갖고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2020년 3분기 기준으로 했을 때 핀터레스트는 150.16 million 달러의 부채를 갖고 있네요. 이것은 장기 부채로서 1년 안에 갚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10년, 20년, 30년 장기적으로 거쳐서 은행에다가 내야 되는 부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payable은 12개월 이내에 거래처로부터 내야 되는 돈이 되겠고요. 이것은 41.70 million 달러 정도가 있네요. 그래서 갖고 있는 현금 1.6조와 여기 non-current debt만 봤을 때 이 핀터레스트의 기업의 balance sheet는 너무나 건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갖고 있는 이 cash만으로도요, 이 장기 부채를 충당하고도 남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을 봤을 때 핀터레스트는 장기적으로 사업을 이끌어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 기업을 인수를 하거나 추가적으로 투자를 해서 더 기업을 발전시킬 수 있는 여유가 있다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이죠.
Valuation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핀터레스트가 undervalued 되어 있는지 아니면 overvalued 되어 있는지 알아보는 방법은 말이죠. 같은 동종업계에 있는 회사와 비교를 해서 알아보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Price to Sales Ratio를 쓰는데 말이죠. 스냅의 경우는 Forward Price to Sales Ratio를 보시면 25.20에 위치한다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이고요. 핀터레스트의 경우는 20.43입니다. 이것을 봤을 때 그만큼 스냅 쪽의 주식이 고평가가 되어 있다고 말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스냅이 고평가를 받고 있는데 반면 이 EBITDA라는 부분을 비교를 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부분이 스냅의 EBITDA고요. 그 위에 있는 차트가 핀터레스트의 EBITDA입니다. 보신 바와 같이 스냅의 EBITDA는 마이너스 148.9280 million 달러이고요. 적자를 보고 있는 기업이죠. 핀터레스트 또한 마이너스 85.1940 million 달러로 적자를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차이는 확연하게 다르다고 할 수 있죠. 스냅이 갖고 있는 EBITDA보다 핀터레스트 갖고 있는 EBITDA가 거의 2배 가까이 더 작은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처럼 PS ratio는 스냅이 더 높은데 오히려 EBITDA는 핀터레스트가 더 높다는 것을 봤을 때 핀터레스트가 스냅이랑 비교를 한다면 조금 더 저평가되어 있다고 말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주가를 보시면 말이죠. 굉장히 핀터레스트 또한 가파르게 성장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 이 스냅이랑 비교를 한다면 핀터레스트는 비록 조금 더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지금 굉장히 높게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기업이 적자를 보고 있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높게 올라와 있는 것은 핀터레스트가 적자에서 흑자로 될 부분까지 감안이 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새로 포지션을 넣는다면 이러한 리스크는 어느 정도 감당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핀터레스트의 미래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여기 이 지표를 보시면 말이죠. 핀터레스트의 사용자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우선 남자와 여자 그리고 확인되지 않은 성별이 나와 있고요. 나이대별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음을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핀터레스트의 대부분 사용자는 이렇게 여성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18세에서 24세, 25세에서 34세, 그리고 35세에서 44세의 계층들이 핀터레스트를 대부분 사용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젊은 세대들이 핀터레스트를 이용한다는 것은 미래에도 핀터레스트를 이용해서 쇼핑을 할 수 있는 기간이 길다는 것을 의미하며 앞으로 꾸준한 매출액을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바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 Monthly Active User를 보시면요. 전 세계적으로 2020년 3분기 기준으로 한 달 사용자가 2019년 3분기와 비교를 했을 때 37%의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1년 사이에 한 달 사용자가 엄청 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 중에서도 미국을 제외한 이 international 시장에서는 작년 3분기와 비교를 했을 때 46%나 늘었다는 것은 매우 고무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매출액의 대부분이 이렇게 미국에 치중되어 있는데 미국 이외 시장에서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은 핀터레스트의 시장이 미국 이외의 부분까지 넓어지고 있다는 것을 뜻하는 바입니다. 이번에는 Average Revenue per User를 보겠습니다. 한 명의 유저가 평균적으로 사용하는 매출액 지표인데요. 핀터레스트를 사용하는 사용자만 증가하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 사용자들이 돈을 얼마나 썼느냐가 더 중요하겠습니다. 비록 절대적인 값만 비교를 하자면 여전히 미국에서 핀터레스트를 이용해서 돈을 사용하는 금액의 수가 평균 3.85달러로 이 international의 0.21달러에 비하면 월등히 높지만 미국 이외 국가에서 작년 대비 66%나 올랐다는 것은 매우 좋은 성장인 것 같습니다. 또한 Shopify와의 협업 또한 무시할 수가 없겠습니다. Shopify를 사용하는 상인들은 이제 핀터레스트에서 자사의 제품을 광고할 수 있게 되었죠. 이를 통해서 핀터레스트는 더 많은 광고 수익 그리고 더 많은 유저의 유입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이렇게 핀터레스트에 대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특정한 주식의 포지션을 잡을 때는 Income Statement, Balance Sheet, 미래 전망, 그리고 현재 주가를 봅니다. Income Statement에서는 비록 순이익은 적자를 보고 있지만 높은 매출액 상승률을 보여줌으로써 곧 흑자로 전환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고요. Balance sheet에서는 매우 높은 현금 보유액을 보여줌으로써 굉장히 좋은 balance sheet임을 증명을 해주었습니다. 미래 전망 또한 international 부분에서 점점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 또한 매우 고무적인 부분으로 작용을 하였고, Shopify와의 협업을 통해서 앞으로도 꾸준히 새로운 사용자들이 유입될 수 있다는 것 또한 저에게는 긍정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스냅과 비교하면 저평가를 받고 있지만 여전히 높은 위치에 와 있다고 판단이 되기에 제가 만약 핀터레스트를 투자하기 시작한다면 저는 5% 정도 조정을 받을 때 천천히 분할 매수를 통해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내일은 월요일이라서 힘든데 여러분들 다음 주말을 위해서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고요. 좋은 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See you later.